안녕하세요. 조아학당 십오 분 칼럼 차원상승. 오늘은 근원태양, Central Sun, 그리고 십사만 사천 구원받는 사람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천부경 안에는 본태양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본태양. 본태양이라는 말은 이제 근원의 태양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근원의 태양을 어, 센트럴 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중심 태양이다. 그러니까 우주에는 근원의 태양이 있다. 그래서 이 근원의 태양이 하나의 그 신성한 불이기 때문에 이 신성한 불에서 빛이 방출되어 나온다고 하는 거죠. 사실은 우리 인간이 차원 상승하는 과정을 이 배후에서 백그라운드에서 돌고 있는 이 본태양의 무한동력이 사실은 우리를 이렇게 상승시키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은 우주 전체 메커니즘의 지금 변화에 의해서 인류가 상승되는 것이지 어떤 그 개인의 어떤 수행하는 거, 어떤 수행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상승하는 게 아니고 우주 전체의 그 메커니즘, 그 본태양의 작용이 지금 인류를 상승시키는 그 전환점에 돌아왔기 때문에 그 본태양의 그 메커니즘에 따라 가지고 인류 전체가 상승한다. 그런 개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천부경에 그 내용이 잘 돼 있는 겁니다. 본태양이라고 하는 것은, 어, 본태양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부동본이다. 그러니까 우주의 뭐 근원에 있는 그 부동하고 있는 근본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그것이, 그것이 사실은 사람의 마음의 그 중심, 우리가 심성론이라고 해야 할 때 그 본성이라고 하는 인간의 본성이 바로 본태양이다는. 모든 인간에는 다 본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본심이라는 게 있어요. 마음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의 중심에 바로 이 본태양이 타, 계속 타오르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을 그 차원 상승시키는 것은 우리 자신의 마음의 본성에 의해 가지고 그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사람이라면은 이 본태양의 작용을 받아서 차원 상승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떤 특정한 사람들만 차원 상승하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이 이 본심의 작용에 의해서 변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것을 무진본이라고 해가지고 쉼없이 돌아간다 그러네. 자강불식하는 거예요. 쉼없이 돌아가는 거니까 무한동력이란 말이에요. 자, 본태양의 빛이, 무한의 빛이 아이소프 오르가 활활 타오르면서 우리 몸속으로 이렇게 에, 들어오면서 우리를 차원 상승을 해 나갈 때 우리 몸속에 우리는 그 마치 본태양은 그 남성적인 에너지로 작동을 하는 거고, 그 우리는 여성적인 에너지로 작동을 해가지고 우리 몸이 그래서 태양과 달의 형태를 취해, 취하면서 이 작용이 진행이 되는데, 우리 맨 아래 차크라에다가 그 본, 이 그 본태양의 씨앗을 여기서 시, 그 각성을 시켜서 활성화시켜 되는데, 그 본태양의 그 씨앗이 바로 쿤달리니라고 하는 거예요. 쿤달리니 또는 단, 단이다. 그래서 선도에서는 단이라고 하는 것이고, 카발라에서는 머카바라고 한 것입니다. 머카바의 씨앗이다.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우주알이다. 우주의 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주가 하나의 우주의 씨앗, 그것이 태극이다. 그래서 이게 이제는 자라나는 겁니다. 우주의 씨앗이 자라나면서 여기가 뭐냐면은 본태양을 그대로 카피 모사된 하나의 새로운 세계의 태양이 여기서 자라나는 거겠죠. 태-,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것이 요 안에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것이 이것이 새로운 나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몸속에서 신이 되는 나를 이렇게 포태 양생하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상승의 메커니즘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렇게 진행이 될 때 우리 몸이 탄소체에서, 어, 어, 규소체 같은 그 빈몸으로 이렇게 전환이 되면서 요 안에 있는 요 존재는 황금 메탈체로 이렇게 몸이 물질적으로도 이렇게 육체적으로도 변화가 일어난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주적인 본원적 존재가 되려면은 절대 파괴되지 않는, 어, 의식과 영혼과 그리고 육체 구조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합당한 구조를 가지, 가지게 되면서 그래서 태어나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우주의 근원 태양이 우리 몸의 새로운 태양이 되는 존재를 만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종교적으로 보면은 근원 태양은 아버지가 되는 거고, 요 새롭게 태어나는 태양은 아들 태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아들 태양을 간직하는 요 존재를 가리켜서, 그러니까 태양이 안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이게 이것도 빛의 존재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빛의 존재가 되다 보니까 여기서 명인이라고 한 것이다. 명인. 그러니까 명자는 뭐예요? 태양과 달. 그러니까 여기 태양이 달을 생성하듯이 이렇게 태양과 달이 다시 하나가 되면서 이렇게 나올 때에 요것을 명인이다. 요걸 명인이다. 이렇게 표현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존재가 바로 명인이에요. 그 천부경에 나오는 명인이고 빛사람이라고 하나요? 빛사람 또는 빛의 인간 또는 명이라고 나중에 또 얘기하기도 하는데, 요 존재가 이렇게 생, 할 때에 요 본태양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이 근원적 태양인 본태양이라고 하는 것이 명인을, 명인을 오르랑자니까 이렇게 상승시킨다. 상승하는 앙, 오르게 하는 앙, 떠오르게 하는 앙, 앙자인데, 그러니까 이 명인을 상승시킨다고 하는 거죠. 이렇게 본태양이 앙명인 한다고 하는 것은 본태양이 우리 안에 있는 그 명인을 이렇게 상승시켜, 상승시켜 나간다 하는 그런 개념이 바로 요것이 바로 그 본태양에 의해서 우리가 상승하는 어떤 그런 메커니즘이 이 천부경 안에 이렇게 명확하게 들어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주의 본원적 태양. 그러면은 우리 지구도 어떻게 돼요? 요 본태양의 그 광을 받아가지고 지구도 어, 빛이 들어가가지고 불이 되면서 지구가 지금 뜨거워지는 이유, 지구 온난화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사실은 우리가 무슨 그, 어, 예, 온실가스를 많이 사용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laughs> 사실은 지구 자체가 지금 뜨거워지는 이유는 뭐예요? 우주자연의 변화에 의해 가지고 지구도 상승해 가는 거죠. 지구 자체도 상승해 어, 끌어올려지는 거기 때문에 지구 자체도 지금 불을 빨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 자체가 지구도 뜨거워지면은 근데 자연히 북극에 있는 얼음도 다 녹겠죠. 얼음들이 녹으면서 어, 지구 온난화가 계속 진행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지구가 뜨거워지면은 지각 변동도 일어나게 되고 그런 어, 재앙들도 출현할 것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 메커니즘 아시는 분들은 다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죠. 예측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우리 몸도 뜨거워지면서 이렇게 변화를 하게 됩니다. 불이 들어오는 거니까. 그래, 빛이 들어오고 그 빛이 불이 돼가지고 그 빛이, 예, 빛이, 예, 근원태양의 빛이 들어오면은 이 빛이 우리 몸에 이제 웜홀이 작동을 하고 있으니까 이 중맥축을 따라서 웜홀이 작동하고 있으니까 요 아래쪽으로 블랙홀이 열려 있고 이쪽은 화이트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빛이 내려와서 이쪽으로 타고 이렇게 들어오면서 블랙홀 쪽으로 들어가서 여기에 블랙홀은 뭐예요? 빛을 빨아들이는, 빨아들여가지고 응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빛을 방출하는 빛을 빨아들여서 응축을 해서 불을 피워 올리는 거죠. 이렇게 불을. 그러니까 여러분 등잔불에 등잔불이 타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독교에서는 일곱 촛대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일곱 촛대. 이게 일곱 차크라가 일곱 촛대다 그런 얘기예요. 또는 우리는 이제는 북두칠성이다. 그래서 칠성으로 또 보나요. 일곱 개의 별이 여기에 떠오른다. 그래서 우리 몸의 중심에 일곱 개 북두칠성이 떠오르면서 이 우주세계의 중심이 된다. 그래서 관할한다. 그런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그림이 상당히 잘 돼 있어요. The Great Central Sun. 이게 본태양이죠. 근원 태양이 여러분의 그 일곱 번째 차크라, 머리 일곱 번째 차크라에 요게 대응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지구, 지구 중심에 있는 The Heart of Mother Earth라고 하는 그 지구 어머니의 그 심장, 심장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첫 번째 차크라, 물라다라 차크라와 대응이 됩니다. 그래서 이 Central Sun과 바로 물라다라 차크라, 지구의 그 지구 어머니의 심장이 요 우리 몸에 발동을 하면서 우리 자신의 그 칠 차크라를 봉인 해제해 나가면서 우리를 상승시키는 과정을 진행을 한다고 하는 게 이런 그림에 표현되어 있는 거예요.
자, 요런 방식으로, 요런 방식으로 우주의 근원 태양이 회전을 하면서 빛을 방출 들어오면은 우리 중맥을 구성을 해가지고 지구도 상승시키는 거죠. 이렇게. 이런 차크라 개념으로 해서 차크라와 연결돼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것도 요 그림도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는 거죠. 하나가 되는, 이렇게 사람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죠. 사람을 통해서 하나가 된다. 이런 개념입니다. 또 이 근원 태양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 태양은 여러분이 보면 알겠지만은 태양의 중심에는 블랙홀이 있어요. 블랙홀이 있어서 이 형상 자체가 뭐냐면은 눈처럼 돼 있어요. 눈. 그래서 이 태양, 본태양이 사실은 우주의 눈이에요. 이게 전시안이라고 하는 거죠. All-seeing eye, 모든 것을 보는 눈. 그러니까 여기 눈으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근원 태양을 다르게 표현할 때 우주의 근원의 눈, 전시안. 그래서 이 전시안이 있음으로써, 이 눈이 있음으로써 모든 것을 관찰하고 관하기 때문에 이 우주가 존재하는 생성소멸하는 존재작용, 존재와 생성 과정을 이 우주의 눈을, 눈이 있어서 그것이 가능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우주의 눈이라고 하는 건 다른 의미예요. 이것이 바로 근원 태양을 표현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눈으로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는 그 빈몸 활성화 과정을 이렇게 거치면서 상승을 할 때 여러분이 그 머리, 그 저 머리 쪽에 어, 여섯 번째 차크라에 바로 아즈나 차크라에 그 우주의 눈이, 그러니까 여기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그리고 여러분 안에도 태양이 하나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요 달을, 달을 여기 또 감싸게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거쳐 나가는 거니까 요 자체의 눈이 뭐를 뜻하는 거예요? 우주 근원의 눈을 카피 모사가 돼가지고 실체화된 눈이 여기 형성이 된다. 그런 의미라고 하는 거죠. 자, 십사만 사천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십사만 사천이라는 얘기가 처음 나온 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그 요한계시록, 우리가 그 묵시록, 종말론을 다루고 있는 요한계시록 성경의 맨 마지막, 그, 그 육십육 권 중에 맨 마지막 권이죠. 거기에 그 십사만 사천에 대한 내용이 사실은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장, 이십일 장을 거쳐서 이렇게 읽어보면은 그 개념을 무엇인가를 이렇게 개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것은 이마에 인치기, 인친다라는 표현에서 이마에 인친다. 그러니까 이마에 그 도장이 박힌다는 얘기죠. 도장을 찍는다. 도장이 박, 박혀진다. 이마에 인을 친다고 하는 얘기는, 자, 지구에 발을 딛고 사는 인간이 우주의 근원 태양의 빛을 받아들여서 달체로 작용을 하게 되면은 이게 포태하는 그 몸이 된다고 하는 거죠. 요걸 포태하는 몸이 되면은 요것이 이제 생, 요런 타, 태양과 달이 합해진 요런 상태가 규정이 되면은 요게 올라가는 거죠. 여기 올라가가지고 여기 머리까지 올라오면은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은 이것도 하나의 그 우주의 근원의 눈이듯이 이것이 요것도 뭐가 되는 거예요? 요것도 근원의 눈이 되는 거예요. 요거, 그래서 눈이 복사가 되는 거니까 복제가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여섯 번째 차크라를 뭐라 그러냐면 아, 아즈나 차크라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여기는 또 다른 말로 제삼의 눈의 차크라 그렇게 표현한다고는. 그래서 우리가 제삼의 눈의 차크라가 활성화됐다고 하는 그 얘기는 우주의 본원적 태양, 그렇죠. 본원적 태양이 그대로 여기 카피가 돼가지고 조성이 됐다고 하는 거죠. 요, 요것이, 요것이 조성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다. 요것이죠. 요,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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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카피, 그러니까 인을 친 거죠. 이게 바로 인을 쳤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된 사람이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된 사람이 십사만 사천이다. 자, 그럼 우리 일곱 개의 차크라 중에 여섯 개의 차크라까지 다 마무리가 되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의 이 육체, 여기에 그 포태된, 요게 포태 양생해가지고 임신이 돼가지고 이렇게 자라나온 거니까 이 육체까지 마무리가 된 거예요. 이 육체를 가진 요 존재, 이 육체가 바로 빛의 육체라고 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인간의 육체가 아니고 빛의 육체로 이렇게 된 존재이기 때문에 보통 이것을 표현할 때 육면체로 표현해요. 육면체. 그래서 우리 구조를 어떻게 얘기를 하게 되냐면은 육면체 안에 육면체가 있는 걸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육면체 안에 육면체라는 게 바로 테서렉트라고 하는, 우리가 테서렉트라는 말 많이 들어봐서 이 공간적 구조에서는 테서렉트 구조를 갖게 되는 거니까 우리가 하나의 세계가 십이 황도로 표현해, 십이 황도로 표현하잖아요. 우주로 표현할 때, 그 다음에 하나의 세계를 우리는 십이지지로 표현한단 말이에요. 시공간적 구조를. 그러면은 하나의 세계를 사람으로 표현할 때 그것을 우리가 예수 같은 경우는 뭐다? 십이 제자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또 뭐야? 열두 지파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두 명이라는 의미가 아니고 한, 하나인데 하나의 세계를 표현할 때, 하나의 완전한 이루어진 세계를 표현할 때 십이라는 숫자를 표현한다. 또는 이것을 이제 삼백육십이다 이렇게 표현해. 삼백육십. 원의 구조로 생각을 하면은 삼백육십 도다 이렇게 표현이 된다고 하는 거죠. 자, 그럴 때 우리가 십이라고 하는 것은 요것도 하나의 십이 개의 세계고 육체로 구성이 됐으니까 요것도 하나의 그 십이의 세계니까 뭐야? 십이 안에 십이가 있는 거잖아요. 십이 안에 십이가 있는데 지금 어떻게 돼? 다 우주의 근원의 눈이 이것도 우주의 근원의 눈으로 다 들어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천지인 삼재가 다 근원의 눈에 도착을 한 거기 때문에 이것이 사실은 뭐예요? 이렇게 요걸로 보면은 빨간 것도 영에 와 있고 요것도 영에 와 있고 요것도 영에 와 있다. 하나로 딱 된 거예요. 그러니까 천지인 삼재가 하나로 돼 있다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천이라고 하는 겁니다. 천.
그리고 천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서 한 바퀴 이렇게 딱 돌아올 때 이렇게 건너온다, 건너간다 그런 측면이 있어요. 하나의 세계에서 다른, 다른 세계로 건너간다. 이런 표현이 천이라는 개념이에요. 일천 천자가 그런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한번 십사만 사천이 되는 십사만 사천. 자, 그래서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는 사실은 요 상태를 얘기를 하는 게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몸 밖으로 나오려면은, 몸 밖으로 나오려면은 여기가 십, 우리가 전체로 이렇게 볼 때에 여기까지가 백사십사 수가 되는 거예요. 이것을 곤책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여기 나오는 요 지점은 백팔십이 되는 거죠. 요 전체로 볼 때는 여기서 시작하는 거니까 요 절반으로 올라오는 게 백팔십이잖아요. 그럼 요 백사십사, 그러니까 요러, 요렇게 된 상태가 바로 백사십사 상태인데, 요, 요게 요 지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크게 보면은 요 지점이었다고 하는 거죠. 사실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돌아왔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요 백팔십 되는 지점으로 나누려면 삼십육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요 세계, 요 세계가 삼백육십, 하나의 원으로 보면은 삼백육십 세계인데 그것이 일, 첫 세계니까 첫 들어가는 거니까 삼십육의 세계라. 요거를 삼십육의 세계라고 하는 거예요. 일수, 일수에 들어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탁 튀어나오면은 백사십사에서 백팔십으로 튀어 올라가죠. 튀어 올라가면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삼십육이라는 건 여기서 나오는 거고, 요게 삼십육으로 표현을 해준 거고, 요거는 백사십사, 여기까지 한 바퀴 이렇게 돈 게 이제 백사십사 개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준 거라는 거죠. 자, 이것은 굉장히 가장 간단한 얘기로 제가 수리적 원칙에 의해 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사실 이 수리적인 원, 원리를 가지고 이 설명을 하면 영상은 두 개를 제가 제작을 할 정도로 여기는 아주 깊이 뭐가 있냐면 시공간 변화의 원리가 사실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러니까 우리가 지구가 왜 이렇게 이십삼 점 오 도로 기울어졌는가, 그 이유도 <laughs> 여기 안에 다 있어요. 근데 그런 내용까지 다 포괄해가지고 여러분 설명을 하게 되면은 또 많은 영상이 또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거는 십사만 사천 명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 이렇게 여섯 번째 차크라에 완전히 완성이 돼가지고 우리 몸에 이렇게 있는 상태, 그 상태에 도달한 사람들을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상태, 상태를 표현해주는 상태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그러니까 요렇게 된 사람이 하나일 수도 있고 두 사람일 수도 있고 만 명일 수도 있고 천만 명, 뭐 일억 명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우리가 추구하는 사회는 어때요? 우리가 추구하는 거는 모든 사람이 다 십사만 사천이 되는 걸 우-, 우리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이 공부는 모든 사람이 다 십사만 사천이 되기를 저는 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돼야죠. 뭐, 뭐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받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십사만 사천의 상태가 돼야 된다. 자, 그래서 일만 이천 도통군자도 어떤 얘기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것이 십이 숫자다라고 이렇게 하나로 보면은 영영영 상태에 도달했다. 그러면 요 상태로 도달한 거를, 그러니까 이 서구의 계시록에서는 십사만 사천이라고 한 거고, 우리 동양, 우리 그 한국에 있는 그 예언 도참서에서는 만 이천 도통군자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본 측면에 따라 가지고 다르게 설명을 한 것 뿐이지, 십사만 사천과 만 이천 도통군자는 같은 얘기고 수리적인 개념이고, 또 이것은 사실은 이런 상태에 와 있는 사람을 들을 표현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사람 수를, 사람의 숫자, 머릿수를 얘기한 게 아니고 상태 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모든 것은 다 근원태양으로부터 나와 있는 개체적 존재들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다 같아요, 근원적으로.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변해하고 모든 사람이 다 근원적 세계로 돌아가서 자신의 근원적 우주, 새로운 우주의 주인이 되는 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될 일이지, 뭐 몇 명만 구원받고 이런 식의 그 개념은 굉장히 그 유치한 개념이다. 아, 저희는 그런 것을 추구하지 않는다. 우리가 무엇을 추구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